안녕하세요. 커피나무설계실의 푸르른입니다. 이번 영상은 오토캐드 초보 실습 10번째 시간으로 A09번 도면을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기 전에 옵션 그리고 템플릿, 초보 실습용 도면 또 이런 걸 설정하는 방법을 첫 번째 실습 영상에 올려놨습니다. 이것을 설정해 주셔야 저하고 똑같이 작업을 하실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아직 설정하지 않으신 분은 그 영상을 보시고 설정하신 후에 다시 오셔서 이 영상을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현재는 초보 실습 영상 처음부터 시작해서 쭉 와서 10번째거든요. 중간 부분도 많이 있으니까요. 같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시작해 보겠습니다. 오토캐드를 시작하고 그리기 시작을 클릭하겠습니다. 그리기 시작 클릭. 이렇게 그리기 시작을 클릭하게 되면 보시는 것처럼 커피나무 설계실에 템플릿이 뜨죠. 이런 템플릿을 이용하면 도면을 그리는데 훨씬 더 도움이 됩니다. 이렇게 템플릿이 떴으면 이것을 저장도 한번 해봐야 되겠죠. 자, 여기서 오른쪽 버튼 누르시고 저장. 이번에 해야 될 것은 A09거든요. A09-2로 해서 저장을 하겠습니다. 저장. 그러면 우리가 실습해야 될 도면도 불러야 되겠죠. 여기 보시면 C 커피나무설계실 초보 실습용 도면이라고 있죠. 이것을 마우스 왼쪽 버튼으로 꾹 누르셔가지고 그대로 드래그 하세요. 드래그 해가지고 시작 부분에 살짝 던져 놓으면 이렇게 도면이 뜹니다. 그리고 오늘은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이 중에서 A09번을 실습을 할 겁니다. A09를 선택해서 컨트롤 카피 해서 우리 도면으로 옮겨 보겠습니다. 여기에 컨트롤 V 이렇게 옮기면 되겠죠? 화면이 좀 좁으니까 넓게 쓰기 위해서 좀 크게 만들어 보겠습니다. 그리고 도면을 먼저 한번 살펴봐야 되겠죠? 우리가 그려야 될 도면은 가로가 40, 그렇죠? 그리고 세로도 40, 폭은 10이네요. 먼저 이렇게 파악을 한번 해보시고, 한가운데 지금 보니까 원이 있는데 실선으로 되어 있고 그 바깥쪽으로는 지금 은선, 점선으로 되어 있죠? 그리고 네 군데에 동그란 게 두 개씩 되어 있는 것이 네 개가 돌아가요. 그죠? 이것을 설명드리면 먼저 한 가운데 있는 것은 9파이로, 여기 보이시죠? 여기 9파이로 구멍을 뚫은 다음에 counter bore, 즉 볼트머리가 들어갈 수 있게끔 이렇게 좀 크게 구멍을 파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바깥쪽도 마찬가지죠. 여기 보시니까 따라가 보니까 4- 파이 4.5 드릴, 처음부터 끝까지 드릴을 이용해서 파이 4.5짜리 구멍을 뚫으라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counter bore의 약자가 CB예요. Counter bore의 약자입니다. 그리고 8이라고 되어 있죠. 8. 8이라고 되어 있는 것은 볼트 머리가 들어갈 수 있는 이 크기를, 이 동그라미 크기를 8파이로 구멍을 뚫어라 라는 것이고요. 깊이가 있죠. 여기 깊이를 4.6mm만큼 들어가게 구멍을 뚫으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럼 도면을 어느 정도 해석했으니까 그려봐야 되겠죠. 오른쪽 위에 두 개의 귀퉁이에는 모따기가 3씩 되어 있네요. 그러면 이것을 그려보겠습니다. 한쪽으로 이렇게 옮겨 놓고 한번 해볼까요? 지금 정사각형이니까 사각형, rectangle을 이용하면 좋겠죠? 사각형을 이용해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한쪽을 클릭해서 잡아당겨 보니까 먼저 가로 방향을 입력하게 되어 있죠? 거기에 40 입력이 됐습니다. 그리고 키보드에서 탭을 누르시면 세로 방향 입력할 수 있죠? 또 40 그리고 엔터. 40에 40짜리 이렇게 정사각형을 그렸습니다. 그러면 이제 한가운데 이렇게 선을 그리고 파이가 26짜리인 PCD가 있죠? 요 원을 그려야 될 텐데요. 그래야 요 두 개씩 되어 있는 원 있죠? 요거를 4개를 그릴 수가 있을 거예요. 그런데 어떻게 하면 이걸 좀 쉽게 그릴 수 있을까요? 쉽게 그릴 수 있는 방법은요. 예를 들어서 offset을 하는 방법도 있겠죠? 그런데 offset 한번 해볼까요? Offset 엔터. 얼마 거리인가요? 센터까지가 20이네요. 20 엔터. 이게 먹힐까요? 자, 클릭하고 누르니까 안 되죠. 밖으로는 빠집니다. 이거 밖으로는 빠지는구나 확실하게. 그죠? 안쪽으로 들어갈 줄 아셨죠? 안쪽으로 못 들어가죠? 이렇게 되죠? 왜냐하면 20에 20 다 들어오면 여기 점처럼 보일 테니까 이건 안 될 것 같고요. 그럼 그 다음 방법으로 라인을 그려볼까요? 라인 L 스페이스바 위에서 아래로 라인을 또 이렇게 그려볼 수 있겠죠? F8 눌러서 이렇게 할 수도 있을 거예요. 이렇게 할 수도 있는데 좀 더 쉬운 방법은 없을까요? 있습니다. 제 영상을 보신 분들은 아, 왜 답답하게 저렇게 하지? 라고 벌써 느끼셨을 거예요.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기 PCD가 26이죠? 파이가 26이에요. 그러니까 내가 원을 그릴 거예요. C를 입력하고 원 그리기 스페이스바.
원에 대한 중심점 이렇게 지정하라고 나오죠. Shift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클릭하시면 스냅을 걸 수 있는데요. 여기에서 위에서 세 번째 두 점 사이의 중간을 클릭하시고 이 대각선 부분에 첫 번째, 두 번째 이렇게 클릭을 하시면 정중앙에 원을 그릴 수 있어요. 여기에 파이가 26이죠. 그러니까 D를 입력하시고 엔터, 여기에 26이라고 입력을 해주시고 엔터 이렇게 하시면 지금 보시는 요 파이 26을 그린 거예요. 그런데 그림을 좀 더 쉽게 그리기 위해서 센터 라인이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이럴 경우에는 바로 주석을 클릭하시고, 자, 중심 표식이 있죠? 클릭하신 다음에 원을 선택해 줍니다. 이렇게 하고 나서 지금 그려야 될 것이 또 뭐가 있느냐 하면 요 가운데 부분에 지금 보시니까 파이 9라고 되어 있죠? 그리고 counter bore 약자 CB라고 쓰여 있죠? 그리고 파이 14라고 되어 있어요. DP는 깊이를 얘기하거든요. 8.6이다 라고 되어 있는데 이 깊이라는 것은 우측 면도에 필요한 것이고 이 정면도에서는 필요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먼저 여기에 해당하는 것을 한번 보겠습니다. 치수에서 파이를 한번 볼게요. 지름 9라고 되어 있죠? 확대를 시켜볼까요? 이렇게 확대를 시켜서 보게 되면 요 가운데 하얀색 원 이렇게 재보면 이게 9파이가 나와요. 이제 아시겠죠? 9 드릴이 뭔지. 먼저 9파이가 되는 드릴로 여기를 철판을 뻥 하고 구멍을 뚫으란 얘기예요. 그 다음에 겉에 거 한번 볼까요? 자, 스페이스 한번 더 눌러서 이 점선으로 되어 있는 거 선택했더니 파이가 14로 나오죠. 아, 이게 counter bore 할 때 14파이구나. 즉 오른쪽에 있는, 여기 보세요. 여긴 오른쪽에 있는 그림에서 한번 재볼게요. 요거는 9고 또 여기는 얼마라고요? 14란 얘기예요. 이해가 되시죠? 자, 여기 와서 그려볼까요? 원을 그려야 되잖아요. 자, C를 입력하고 스페이스바 한 가운데 찍고 9죠? 그러니까 D 엔터 9 엔터. 왜냐하면 지름을 표시해야 되니까, 그죠? 지름이 9예요. 이해가 되시죠? 그 다음에 14파이를 그려야 되네요. 자, 똑같이 여기다가 원을 그릴 거고 중심을 잡고 D 엔터, 그 다음에 14 엔터 이렇게 치셔야 되겠죠? 그런데 여기 보면 이게 점선이에요. 14파이는, 그죠? 그럴 경우에 제가 계속 드리는 말씀인데 도면 특성에서 여기 있는 점선을 쓰셔도 되지만 혹시 회사마다 정해진 규칙이 있다면 그 방법을 따라야 되는 그런 것도 필요해서, 예를 들어서 여기 보시면 점선이 있죠?
어떻게 하면 될까요? MA 매치죠. 매치. MA 스페이스바. 그 다음 여기 점선을 찍고 저쪽으로 갈게요. 가서 여기 보시면 여기 14파이 쪽을 클릭해 주시면 이렇게 점선이 만들어집니다. 그리고 여기 보면 요거 있죠. 보라색으로 되어 있는 것. 요것도 나중에 색깔을 맞춰 보겠습니다. 센터라인 표시입니다. 그리고 이번에는 여기를 한번 볼까요? 여기를 보니까 뭐라고 써 있나요? 4-라고 되어 있죠. 4-라는 뜻은 하나, 둘, 셋, 네 개란 얘기고요. 그 다음에 파이가 4.5라고 되어 있죠. 한번 보겠습니다. 4.5는 안쪽에 있는 이 동그란 게 4.5고, 그 다음에 조금 전에 보셨던 것처럼 8, 8은 바깥쪽이에요. 자, 여기 바깥쪽에 있는 원이 8이란 뜻이에요. 그럼 바로 그릴 수 있겠죠? 4.5, 8 그려보겠습니다. 여기 와서 ESC 눌러서 명령을 정리하고, 자, C 스페이스바 원 그리기죠? 여기 선택하시고, 자, 4.5니까 D죠? 파이잖아요. 파이. 그러니까 D 엔터, 여기다가 4.5 그리고 엔터. 그리고 이번엔 8도 그려야 되겠죠? 다시 스페이스바 중심을 잡고 D 엔터, 이번엔 8도 그려야 되겠죠? 8 엔터. 그랬더니 이렇게 그림이 그려집니다. 됐죠? 그러면 이게 네 군데 같이 있죠? 네 군데 같이 있는데 그냥 바로 하지 마시고, 자, 여기다가 먼저 센터를 표시 한번 해볼게요. 중심 표시. 그래서 딱 눌러주니까 이렇게 됐죠. 이렇게 됐는데 지금 표시가 되어 있는 대로 다 합쳐서 복사를 하면 좋을 것 같아요. 뭐냐면 요 원 두 개하고 요거하고 됐죠? 그 다음에 CO 카피죠? 스페이스바. 자, 여기를 중심을 잡아주고 어떻게 해요? F8번 눌러서 자, 네 군데에다가 이렇게 표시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됐죠? 그리고 지금 센터 보면 센터 부분이 색깔이 이렇게 되어 있죠? 근데 회사에서 쓰는 센터 라인이 색깔이 틀리다. 만약에 요게 그렇다 치면 MA 눌러서, 자, 그리고 요걸 한번 찍고 그림으로 가서 여기 한번 볼까요? 요것도 센터고, 지금 보세요. 요것도 센터죠? 센터 부분은 이렇게 표시를 해주시면 색깔이 바뀌는 걸 볼 수 있습니다. 됐죠? 이렇게 정리를 했고요. 그리고 여기 보니까 C가 3mm씩 되어 있는 게 양쪽에 두 군데가 있네요. 그려보겠습니다. chamfer죠. CHA 그리고 스페이스바. 자, 여기서 거리가 필요하죠. 거리. 이 거리를 클릭을 하셔도 되고 D를 입력하셔도 돼요. 3 엔터. 그랬더니 한 번 더 나오죠. 엔터 한 번 더 치게 되면, 그리고 클릭 클릭하시게 되면 3mm 3mm, 그리고 또 스페이스바 한 번 더 하셔서 클릭 클릭하게 되면 3mm의 모따기가 이루어집니다. 이렇게 해서 보시는 것처럼 정면도 그림은 다 그렸습니다.
이제 우측면도를 그려볼까요? ESC를 눌러서 명령을 깨끗하게 정리를 하고 라인을 뽑아 보겠습니다. 라인 L 스페이스바 끝부분 잡고 F8번 누르셔서 이렇게 밖으로 빼요. 그리고 또 스페이스바 쭉 빼시고 ESC. ESC는 지금 하고 있는 명령을 종료하겠다라는 뜻이죠. 지금 진행되고 있는 명령을 취소한다라는 뜻입니다. 이 상황에서 또 라인을 그려서 스페이스바, 그리고 대략 위치를 아무데나 잡고 찍고 아래로 내립니다. 그리고 offset이죠. 이번엔 offset 얼마요? 10mm. Offset 엔터 10mm 엔터. 그 다음에 선을 찍고 오른쪽으로 빼고 그랬더니 사각형이 보이죠? 자, ESC를 눌러서 명령을 정리하고 trim을 해야 되겠죠? Trim TR 스페이스바, 그리고 이렇게 마우스로 꾹 누른 상태에서 움직여 주시면, 꾹 누른 상태에서 움직여 주세요. 이렇게 사각형이 됐습니다. 그러면 ESC를 눌러주고 이번에는 이 속에 있는 것들을 그려야 되겠죠? 그런데 우리가 보니까 안쪽은 9mm고 바깥쪽은 14mm예요. 그 부분이 그렇다는 얘기죠. 그럼 어떻게 하면 될까요? 간단하죠? 자, 라인 그려놓고 중심 부분을 먼저 그릴 거죠. 이렇게 빼는 겁니다. 그리고 여기를 보시면 9mm잖아요. 9mm니까 반은 4.5겠죠? 그리고 여기는 14mm니까 반은 7이에요. 먼저 여기다가 4.5 offset 들어가야 되죠? 5 엔터 4.5 엔터 이렇게 주시고, 자, 위쪽으로 한번 아래쪽으로 한번 이렇게, 그리고 trim 줘야 되겠죠? TR 스페이스바. 그래서 필요 없는 선은 정리를 이렇게 해줍니다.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는 이게 14니까 반은 7, 또 반은 7이죠. Offset 해야 되겠죠? Offset 엔터 7 엔터, 그리고 위로 7 아래로 7 이렇게 갔습니다. 그런데 하나 더 있죠? 여기 보시면 DP 깊이가 8.6이래요. 그러면 굳이 여기를 안 재도 돼요. 또 offset 한번 할게요. 여기서 offset 5 엔터, 그 다음에 8.6 엔터. 그리고 어떻게 됩니까? 이 선에서 이쪽 방향으로 8.6을 넣었는데 굉장히 깊네요. 이건 뭔가 치수가 잘못된 것 같아요. 이전에 이걸 그린 사람이 이걸 잘못 넣은 것 같아요. 그러면 10mm니까 사실 그렇네요. 8.6을 빼면 굉장히 쑥 들어가고 살이 얼마 안 남죠, 쇠가. 그럼 굉장히 큰 문제입니다. 여기 한번 재볼까요? 6.6이 나오죠? 아, 이 8.6이 맞는데 실제 가공은 6.6으로 했어요. 그럼 이게 좀 틀렸죠? 더블 클릭해서 이 부분은 6.6으로 고쳐 놓겠습니다. 근데 이 부분은 약간 틀리죠? 이렇게 설계를 안 하는데 일단은 6.6으로 잡아 놓을게요. 자, 다시 offset 6.6 엔터.
이렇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불필요한 부분을 지워줘야 되겠죠? TR 스페이스바 찍고 찍고 찍어서 지금 보세요. 불필요한 부분을 지워주고 있는 거죠. 이렇게 여기도 필요 없고 여기도 필요 없죠. 또 속에 속에 이렇게 지웠습니다. 여기하고 똑같아졌나요? 그러면 여기 점선이죠. 점선 MA 매치죠. 스페이스바 그리고 여기 조금 전에 잡아놨던 점선을 잡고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위쪽에 있는 것도 필요하죠. 요 부분이요. 자, 이 부분도 그려볼까요? 여기서 라인을 하나 뽑고 이렇게 이게 센터 라인이죠. 그런데 지금 보시면, 요거 지우겠습니다. 지금 보시면 여기 센터 라인 있죠? 그냥 살려 놓겠습니다. 일단. 자, 위에도 센터 라인 그었고요. 여기는 어떻게 생겼나요? 지금 보니까 4.5에 8이에요. 그죠? 4.5에 8. 4.5니까 2.25씩 반반씩 나눠지겠네요. 그러면 여기서 offset 2.25 엔터. 자, 이렇게 해서 2.25 가고 2.25 가고. 근데 이거 하기 싫으시면 어떻게 하면 될까요? 이거 없애버리고 그냥 계산하기 싫으시면 여기서 끝부분 이렇게 잡으시고 이렇게 당겨주시면 되겠죠? 이렇게 하게 되면은 자, TR 줘서 트림이죠? 트림으로 이렇게 정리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바깥쪽도 마찬가지죠. 굳이 8mm 계산하지 마시고 자, 라인으로 이렇게 만나는 부분 해서 길게 빼서 수직으로 갖다가 선에 갖다 붙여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그죠? 그리고 trim TR 해서 지워주시고 요 두 선도 삭제. 그랬더니 여기 선들이 줄줄줄 표시가 되어 있죠? 여기서는 어떤가요? 지금 깊이가 4.6이라고 되어 있는데 한번 재볼까요? 혹시나 아까 같은 일이 생길 수 있으니까. 자, 여긴 또 4.4를 했네요. 아마 도면을 그릴 때 약간 틀리게 그린 것 같아요. 제가 이 도면을 가지고 왔어도 제가 그린 게 아니다 보니까, 그리고 저도 사실 이거 오늘 처음 보는 도면이거든요. 왜냐하면 이 도면을 가지고 제가 연습을 하거나 그러진 않아요. 이렇게 단순한 도면 가지고. 그런데 재보니까 약간씩 틀린 그런 상황이 발생했습니다. 이해를 해주시고, 자, 계속해 보겠습니다. 그런데 이번에는 여기 보시면 원 두 개가 실선이죠. 실선. 그건 무슨 말이냐면 이쪽 방향에서 볼 때 다 보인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어떻게 됩니까? 위쪽 부분이 넓다는 얘기예요. 자, 여기 보세요. 여기가 넓어요. 넓고 여기가 좁아요. 그렇죠? 깊이는 4.4로 잡겠습니다.
여기서 offset 4.4 엔터. 자, offset 4.4 잡았죠? 이제는 모양을 한번 내볼까요? ESC 누르고 TR trim 해야 되겠죠? 스페이스바. 자, 여기 보세요. 먼저 여기 있는 선 없애고, 그 다음에 요거, 그 다음에 요것도 없애야 되겠죠? 확대시켜서 요것도 없애고, 그 다음에 여기가 넓고 좁으니까 안쪽에 있는 선을 없애겠습니다. 자, 그리고 뒤쪽으로 퍼져 있는 선도 없애고요. 됐죠? 이렇게 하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하게 되면 여기에 지금 벌써 요 모양이 나왔죠? 요 모양이 나왔고, 여기 점선이잖아요. MA 누르셔가지고 스페이스바 옆에 있는 점선을 활용해서 이렇게 마우스 왼쪽 버튼으로 적용을 시켜주면 이렇게 되죠. 그리고 여기 지금 센터 라인이 지나갔잖아요. 이럴 경우에는 offset 누르셔가지고 2 엔터. 2mm 하셔도 되고 2.5나 3도 괜찮아요. 이렇게 균일하게 나가게 그리겠습니다. 그리고 trim TR 스페이스바 쭉 당기시고 쭉 당기시고 불필요한 부분은 지워주고 요 양쪽에 있는 선도 지워주겠습니다. 그리고 센터 라인이죠. 옆에 있는 것과 똑같이 MA match죠. 매치. 그리고 센터 라인 아무거나 잡고 이렇게 클릭해주면 센터 표시가 됐죠. 그런데 여기 보시면 재밌는 걸 한번 해보죠. 이 한가운데도 여기 있잖아요. 그리고 여기도 있죠. 이걸 어떻게 해야 되죠? mirror 시키면 되겠죠. 반대는 MI mirror 스페이스바 그리고 이렇게 선택을 합니다. 선택을 하고 스페이스바 한번 눌러주고 여기에서부터 여기까지 해서 스페이스바 한번 눌러주게 되면 대칭이 돼서 여기 똑같이 그려지죠. 그리고 한가운데 또 있죠. 이건 복사해야 됩니다. CO 스페이스바 그리고 이렇게 선택을 하신 다음에 또 스페이스바, 자, 이거 보세요. 중심 잡고 여기 중심 부분에 와서 클릭. 이렇게 하게 되면 정확하게 표시가 됩니다. 여기는 가운데 부분을 빼먹었죠. 이렇게 그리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치수를 한번 넣어볼까요? 먼저 선형으로 치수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선형 클릭. 센터까지가 얼마인가요? 20이죠? 요 센터 부분 이게 끝선에서 20mm, 그 다음 전체는 40mm다. 스페이스. 처음부터 끝 전체는 40mm. 또 센터까지 20mm 또 표시있네요. 스페이스 확대해서 여기죠. 여기에서 요 끝부분까지가 20mm. 그리고 또 전체 길이를 잡아줘야 되겠죠. 이렇게 했더니 여기가 40mm가 나왔습니다. 됐죠? 이렇게 20mm, 40mm 다 했고요. 지금 보니까 여기 PCD 파이 26으로 되어 있죠. 여기 지금 복잡하게 써놓은 것들은 제가 지워볼게요. 왜냐하면 여러분들한테 아까 설명드리기 위해서 해놓은 부분이니까. PCD 파이 26 어떻게 할까요? 요게 PCD죠? 똑같이 지름 들어가셔가지고 원을 선택하셔야 되겠죠. 원 여기나 여기나 선택하시고 이렇게, 그리고 ESC 한번 눌러주시고요. 치수를 더블 클릭해 주세요. 그리고 홈을 누르시면 커서가 앞으로 가요. 여기에 PCD죠. 그러니까 P.C.D 그리고 이렇게 해주시면 PCD 26이 끝났습니다. 이렇게 됐죠? 그리고 우측에 표시해 놓은 치수들 지우겠습니다. 지웠더니 여기서는 10mm 표시만 되어 있죠? 똑같이 10mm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20하고 맞추면 되겠죠? 첫 번째 치수니까 이렇게 해주고, 그 다음에 또 뭐가 남았나요? 2-C3이라고 되어 있죠? 이런 경우에는 제가 설명드렸죠? AutoCAD에선 좀 표시하기가 힘드니까 이럴 경우에는 선형 누르시고 반지름으로 가셔가지고 원을 선택하고 안쪽으로 살짝 밀어주고 클릭 됐죠? 그리고 move 시켜야 되죠? 이제 move ESC 누른 상태에서 move M 스페이스바 이걸 선택하시고 스페이스바 이동시켜야 되죠? 이동 F8번 누르셔서 모따기 부분에 가셔서 이렇게 살짝 대주세요. 그리고 더블 클릭하셔서 이거 지워버리시고 2-C3이죠. 이렇게 입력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그 밑에를 보시니까 지금 counterbore 표시가 있죠. 파이 9 드릴, 그 다음에 counterbore 파이 14 뭐 이렇게 써 있죠. 그런데 지금 아까 위쪽에 잘못된 부분 고쳐볼게요. 여기 더블 클릭해서 요거 4.4로 일단 바꿔 놓을게요. 물론 4.6이 돼야 되는 게 맞는 것 같은데 오늘 도면은 연습이니까 이렇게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치수는 어떻게 넣는 게 좋을까요? 현재 우리 초보 상태에서 할 수 있는 방법은 많지가 않아요. 지시선을 이용하는 것밖에 없고요. 지시선을 클릭하셔가지고 여기 보시면 한가운데 여기 선택하고 내려가겠습니다. 쭉 내려가셔가지고 여기서 클릭. 그리고 파이죠. 파이 퍼센트 퍼센트 C, 파이 9니까 퍼센트 퍼센트 C 하고 9 한 칸 띄우고 드릴 DRILL 이렇게 하시고 엔터키를 치시고 counterbore죠. C 슬래시 B 한 칸 띄우시고 퍼센트 퍼센트 C 파이 14 그리고 한 칸 띄우시고 BP 이렇게 해주시고 6.6으로 주셔야 돼요. 현재 6.6으로 맞춰놨잖아요. 이렇게 해서 바깥쪽으로 한번 클릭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됐죠? 그리고 위치가 너무 멀면 선택하시고 약간 안쪽으로 좀 당겨 보겠습니다. 이렇게 되셨나요? 근데 사실 좀 크죠, 이게. 이게 보시면 화살표도 크고 다 커요. 그래서 제가 계속 설명을 드리고 있는데 무브를 시키셔가지고 요거를 이렇게 이렇게 하시고 난 다음에 약간 줄여주시면 돼요. SC가 스케일이죠. 스케일 SC 입력하시고 쭉 다 선택을 하신 다음에 스페이스 그리고 0.8 정도 약간 줄이는 거죠. 80%로 엔터 이렇게 하면 좀 줄어듭니다. 해볼까요? 무브 시켜서 한번 가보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여기 위치에다가 갖다 놓으시면 되겠습니다. 10 치수를 안쪽으로 약간 당겨 볼까요? 위쪽으로 이렇게. 그러면 위쪽도 입력을 해야 되죠? 그런데 이것도 입력하려 그러니까는 귀찮잖아요. 또 이거 하고 해야 되니까 미러입니다. 이럴 때 MI mirror 스페이스바 이걸 선택하시고 위치는 여기에서 센터 라인 잡고 그리고 엔터를 치시게 되면은 이렇게 돼 있죠. 우리는 근데 요 원에다 표시를 해야 되죠. 무브 시켜서 그 원에다가 요걸 맞춰 보겠습니다. F8번 돼 있네요. 이렇게 끄시고 원에다 맞춰주세요. 그리고 이제 어떻게 하면 되나요? 이대로 바꿔주면 되겠죠? 자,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더블 클릭을 해서 여기다가 어떻게 하나요? 4 다시 4개란 얘기죠? 파이 이거 좀 뺄게요. 파이가 4.5죠. 4.5 이렇게 지워버리고 드릴, 그리고 counter bore인데 파이가 8이고 DP는 우리가 4.4로 고쳤죠? 4.4. 원래는 이게 깊이가 다 정해져 있어요. 왜냐하면 이 볼트 머리가 정해져 있잖아요. 크기가 다 똑같아요. M8이나 M6이나 보면 M6은 M6대로 다 똑같지 이게 다 들쑥날쑥하지 않거든요. 이런 식으로 표시를 하면 되겠고요. 그럼 현업에서는 이걸 어떻게 할까요? 지난번에 제가 한번 보여드린 적이 있는데 counter bore 같은 경우에도 실제로는 이렇게 하지 않고요. 예를 들어서 지금 현재 여기 나와 있는 거 있죠. 파이 9잖아요. 그러면은 counter bore 해가지고 얼마를 쓰느냐 하면요. 현재 여기 나와 있는 게 9다 라고 돼서 counter 8 이렇게 이용을 하죠. 그리고 이렇게 찍어서 가져가게 되면 바로 이렇게 표시가 됩니다. 그러면 얘는 여기는 아니죠. 그죠? 요 부분인데 제가 여기다 표시를 해 놓은 거거든요. 미러를 시켜 볼까요? 복잡한데 무브 잠깐 옮겨 보겠습니다. 무브해서 자, 옆으로 갖고 요 부분 있죠. 요 부분 무브해서 또 빼볼게요. 요거 옆으로 빼고 무브해서 요 녀석이 이쪽으로 들어가야 되는 거죠. 이렇게 이렇게 들어가게 됩니다.
그럼 M8짜리가 들어가는 구멍이에요. M8짜리가. 왜냐하면 파이 9 드릴로 되어 있죠. 여기는 M8 볼트가 들어가요. M8 볼트가 들어가니까 렌치 볼트 있죠. M8 렌치 볼트가 들어갑니다. 여기는 어떤가요? 4.5로 되어 있잖아요. 여기는 구멍이 4.5로 뻥 뚫린다는 얘기거든요. 그럼 여기는 M4 렌치 볼트가 들어가요. 그럼 어떻게 쓰느냐, 여기 자 보세요. 카운터 본드 C를 하고 M4가 들어가니까 4를 입력해 주면 돼요. 그리고 스페이스바를 누르게 되면 자 보세요. 이걸 찍고 바깥쪽으로 가서 이렇게 꾹 눌러만 주면 자동으로 입력이 돼요. 그런데 여기 하나 고쳐줘야 되죠? 숫자. 이렇게 가서 4 다시 이렇게 하게 되면 간단히 끝나요. 여기 보시면 DP가 4.6으로 되어 있죠? 여기는 8.6. 그런데 여기 좀 너무 좁아서 바꿨습니다. 도면상으로 바꿨고 옳은 방법은 아닙니다. 자, 이렇게 오늘 A09번 그려봤습니다. 지금까지 설명드린 거 도움이 되셨나요? 이번 시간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A10번을 그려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